옛날에는 그냥, 그냥 거꾸라지더라고. 그렇게 망하던가 막 금방 뭐 죽던가 막. 그 우리 엄마가 하는 말이 나한테 못되게 한들, 한 것들 치고 잘 된 건 나 못 봤다 맨날 그랬어요. 진짜 그랬어요. 그러니까 불의는 정의 못 이겨요. 극우들 정권 잡을 일 없어요. 내가 말할 때 내가 이제 막 그렇게 막 죽는 소리 치면서 진보에 글을 올리지만 나는 믿어요. 극우들을 정권 잡을 일 없어요. 그게 신이, 신이 있다면 그렇게 돼요. 그렇게 돼. 그게 정상이에요. 그렇게 되는 게. 난 믿어요. 그러니까 이낙연도 참 잘못 생각한 거야. 어리석은 사람이야. 그러니까 내가 한, 맨날 하듯이 지금 어린, 어린 시절 문재인 대통령처럼 가난하게 살아. 우리 문재인 대통령 별의별 거 다 해봤잖아. 안 해본 게 뭐가 있어요. 바닥부터 다 살아보고 친구도 없고 세상에 거의 소풍까지 갈 정도 그런 사람이 어디가 있느냐고요. 다 해봤잖아요. 남을 위해서 살아보고 엄마 따라다니면서 장사도 해보고 대통령도 해보고 변호사도 해보고 데모도 해보고 공부도 우리나라에서 최고 일 등 했고 대학만 한양대지 서울대생도 다 이겼잖아요. 그런 사람 없어요. 지구상에서도 드문 사람이에요. 정말 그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변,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. 그분이 아니었다면 나 또 정치에 이렇게 관심도 안 가져요. 그렇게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관심을 갖게 되는 거지. 좋은 사람 아니면 아유 그렇지 뭐 그냥 그러고 말아요. 그런 사람이 어딨냐고. 진짜 그런 사람이 또 도, 대통령 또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런 사람 없잖아요. 좀 안타까워요. 그 전라도에서는 지방색이 있어갖고 안 돼요. 그 나는 처음에 막 그, 그 뭐야 뭐 국정감사 할 때 막 이낙연 대표가 총리가 나와갖고 막 그 잘 했잖아요. 언변이 있, 있다 보니까. 일단 국문학과 나오면 언변이 없다고는 못 봐, 안, 저기 할 수가 없죠. 그리고 또 기자 출신이고. 그 그걸 대응을 잘하니까 거기에 훅 하고 가버린가 우리 국민들이. 근데 나는 그때 안 그랬어요. 아, 좀 봐야 되는데 난 왜냐하면 전라도는 안 된다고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. 그 전라도에서 나와서 싸우면 져요. 정권 뺏겨요. 그러면 전라도 색이 민주당에서 계속 정권을 잡고 한 이십 년 지나면 지방색이 없어져요. 그러면 전라도 인재 나와도 돼요.
근데 아직은 정착을 할 때까지는 안 돼요. 난 그렇게 봐요. 그래서 오히려 경기도하고 전라도하고 같이 결혼한 추미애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, 추미애 장관이 딱 적당한데 여자라는 게 그게 걸려요. 여자라는 게. 박근혜가 하도 그래 놔갖고. 주변에서도 그래요. 추미애 장관이 했으면 좋겠는데 박근혜가 그렇게 그냥 그래 놔버려갖고 그래서 지금 껄쩍지근하다 그래. 다 그렇게 말해요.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추미애 장관이 만약에 나오게 되면 완전히 중성적으로 나와야 돼요. 남성적으로. 그 박근혜는 여자 노릇 했잖아요. 여자 노릇, 공주 노릇. 그렇게 갖고는 안 돼요. 아주 씩씩하게 두 발 걷어붙이고 일꾼으로 나와야 돼요. 완전히. 나오게 되면. 화장도 하지 말고 그냥. 머리도 그냥 막 질끈 묶어버리든가 막 그렇게 하고 일꾼으로 나와야지. 안 돼요. 근데 너무, 너무 단아하고 이쁘잖아요. 추미애 장관. 너무, 너무 예쁘죠. 단아하고. 그러니까 안 갖고도 이뻐요. 워낙 바탕이 좋아서. 그렇게 봐요. 근데 나는 하여튼 내 생각은 그래요. 내 개인적으로는. 그래서 아직은 전라도는 조금 그렇다. 대신 전라도 그 민주화운동 그런 거는 정말 그거는 아주 대단한, 대단하게 대우를 해줘야 돼요. 그렇게라도 보상을 받아야 돼요. 전라도 사람들이. 박근혜 봐야 무슨 노래도 안 하고 막 그 무슨 노래야? 그것도 안 하고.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대우를 해줘야지. 그렇게 해서 좀 마음의 위안을 삼고 그런 식으로 박근혜처럼 그런 식으로 나오면 적대감이 생기고 정권 유지 못해요. 전라도 사람들 들고 일어나요. 또. 아이고. 핸드폰.